식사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코스 요리는 닭가슴살이랑 전복을 들깨 소스에 같이 버무렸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요리는 제주산 한치 볶음입니다. 조린 양파와만 볶아내었고요.
지금 올려드린 요리는 대문짝 넙치라는 철강으로 유명한 물회 요리인데요.
준비해드린 코스 요리는 전복치 생선 튀김인데요. 게도라치라는 생선으로도 불립니다.
음. 네, 준비된 코스 요리는 민어 뱃살로 만든 찜이에요. 그다음에 아래는 깻잎으로 만든 오이를 뿌려드렸고요. 오른쪽에 같이 드실 밥은 딱새우 육수로 지은 밥이랑 그 위에는 멍게로 만든 비빔장, 성게알이 올라가 있습니다. 위에는 파래가루 뿌려드렸고요. 같이 드실 마늘종 장아찌도 같이 곁들여서 식사하시면 됩니다. 맛있게 드세요.
저희가 이 다음에 메인 식사 하시기 전에 입가심으로 소르베 먼저 올려드렸고요. 수박 소르베입니다. 아래쪽에 망고 수박 소르베와 그리고 위에는 빨간 수박 소르베예요. 맛있게 드세요.
레드 와인이고요. 품종은 모나스트레 품종입니다. 이 와인의 특징은 약간 블랙베리 향이 강해서 탄닌감도 되게 높은데 body감은 light body감이어서 메인 식사에 약간 기름진 맛을 좀 잡아주기 위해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이제 코스 메인 식사로 한우 채끝 등심 구이입니다. 아래쪽에는 취나물이랑 위에는 씨 겨자 소스랑 겨자잎 올라가 있고요. 오른쪽에 같이 드실 밥은 대추물로 지은 약밥이고요. 오른쪽 왼쪽에는 막걸리랑 쌀로 만든 증편입니다. 네, 채끝 등심이랑 다 같이 곁들여서 드립니다. 맛있게 드세요.
마지막으로 다과 이제 첫 번째로 준비했습니다. 세 가지 블랙푸드로 만든 아이스크림입니다.
손 뜨겁습니다. 마지막 다과와 차 올려드렸습니다. 오른쪽부터 샤인 머스켓의 레몬 제스트, 두 번째는 검은콩 강정, 가운데는 산딸기를 넣어서 만든 팥 양갱, 네 번째는 고소한 파래 강정에 땅콩이 들어있고요. 마지막은 쑥과 찹쌀로 빚은 주악입니다. 오른쪽부터 차례대로 드셔보세요. 드세요.
십이 번 홀.